이지우. 여기야, 여기. 뭐 하지 말고 서빙하라는 줄 알았어.
1분에 한 번씩
응? 아야, 아이, 이쁜 짓. <laughs> 안 해? 했어? 지아 이쁜 짓. 지아 이쁜 짓. 아이고, 잘하네. 주세요. 두 손, 두 손. 지아 인사. 잉크. 자혜야 해. 자혜야. 자, 거기 앉아봐, 지아도. 앉아.
왜 이렇게 귀여워?
오. 너네 뭐 한 거야? 예진이도 해봐. 너 무서워? 아, 진짜래. 아, 문 닫아? 문 닫으라고?
지아도 오라 해. 들어와야? 아, 문 닫아줄게. 또 긁었네, 또 긁었어. 네.
근데 여름이라 건조해가지고. 언니 하는 거 봐봐.
왜
우와. 다야, 뿌이 해봐.
우와.
이른이도 뿌이.
이름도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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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눈 큰 거 봐.
갔네.
아.
보여줄까?
이게 그럼 성공인 거야?
너 노랑으로 치장을 하고 왔구나. <laughs> 너무 귀여운 걸. 어, 뭐야? 우와. 고마워. 우와.
여기 보세요.
선생님, 뭐 공주 포즈 하세요? 봐봐, 예준이 저기. 예준아, 예준이 저거 베이비피. 다시 보니까 미안해, 얘들아. 얘들아, 어이구. 얘들아, 나 찍어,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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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찍어. 여기야, 여기. 이 정도로. 이지윤. 이지윤. 이룬이 나오잖아. 이룬이 거기 있네. 링가 링가? 링가 링가?
다 해줘.
다해 맛있어? <laughs> 다해 뭐 먹어?
우와, 수야, 그거 뭐야?
다혜네가 제일 고생했지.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미안해. 그냥 먹어. 다 먹고 딸기 줄. 다 먹고 딸기 줄 거야. 안 줘. 딸기 안 먹고 싶어? 딸기 안 먹고 싶어?
괴로운 거예요.
너 아무것도 안 먹을 거야, 지금? 뭐 하나 먹어봐.
딸기 먹어봐.
아, 너 딸기.
먹을 땐 편해요. 가만 먹기만 하니까.
아, 맛있어요. 지아야, 그거 누구 거야? 그거 이론이 거야. 그 이론이 거야. 이론이 줘. 이론이 줘. 지아 거 아니야. 이론이 거야. 이론아 달라고 해. 뺏어. 이론이 뺏어. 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자, 불러. 아빠 해봐. 아빠. 크게. 아빠. 더 크게. 쟤네 뭐해? <laughs> 쟤네 너무 귀여워.
근데 애들은 애들대로 즐거워.
던져도 쿵쿵 소리가 안 나더라고 이거는. 근데 이제 애들 이제 선긋기 연습해야 돼갖고 애들 이제 버스 좋아할 것 같아서.
한참 골라봐.
뭐해? 알 수 없는 아이들의 세계. 뭐야, 공이야, 공? 던져봐.
나는 좋아.
박수. 축하합니다.
아, 엄마! 와, 뽀뽀해봐. 이른이 어딨어? 이른이 뽀뽀해봐.
오메 오메 오메.
어머.
저거 성냥 붙이는 거 아니야?
클럽이야? 키즈 클럽? 뭐야 이거?
돌렸더니 맞아.
햇살이 웃으며 들어오는 아침, 신발을 벗고 뛰어드는 교실, 서로 손 흔들며 인사해요. 오늘도 즐거운 포도반. 다예지야 세아 이룬 승우 서준 소율 예준, 웃음이 모여 하루를 만들고 기다리던 놀이가 시작돼. 조금 느려도 괜찮아, 넘어지면 다시 웃으면 돼. 함께라서 더 즐거운 우리의 시간. 포도송송 포도반, 웃음이 자라는 곳, 노래하며 뛰어놀면 하루가 반짝여. 포도송송 포도반, 손을 잡고 걸어가. 오늘도 내일도 즐거움이 가득해. 오늘은 특별한 날인가 봐. 반가운 얼굴들이 보여요. 재아 소희 누나 언니들이 포도반에 잠깐 놀러와요. 살짝 손을 잡아주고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그 곁에서 까르르 웃는 막내 지훈이도 함께해요. 잠깐이어도 괜찮아, 함께한 순간이 소중해. 오늘의 이 시간이 기억이 돼. 펜포도송송 포도반, 웃음이 자라는 곳, 노래하며 뛰어놀면 하루가 반짝여.
포도반 함께라서 더 좋아. 오늘의 추억이 마음에 남아. 천천히 걸어도 괜찮아 우리만의 속도로. 웃음 한 스푼 더 얹어 하루를 완성해. 포도송송 포도반 다이지의 새아 이룬 승우 서준 소율 예준 오늘도 웃음 가득. 햄포도송송 포도반 잠깐 스쳐도 따뜻한 이 하루의 기억은 오래 남을 거야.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 포도반 이야기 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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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또 만나 라라라라라.